쉬어. 나이스 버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매년 진행하는 컨텐츠 바로 nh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 수원씨씨에서 열리는 KLPGA 대회를 지금 왔거든요. 자, 지금 마지막 라운드고 지금 십 번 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좀 아쉽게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은 거의 다 이제 순위권에서는 좀 멀어진 것 같고, 그래도 지금 쫄깃쫄깃한 명승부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원씨씨에서 저희 엘에이치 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을 재밌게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대회 날 이렇게 참여하는 건 처음인데 어, 그런 만큼 오늘 우승자 마지막 세레모니까지 한번 보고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레이디스 챔피언십, 아, 이제 수원CC 앞에 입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매년 가는 것처럼 역시 또 초대권을 가지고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상품으로 우산하고 간식을 받기로 됐거든요. 아, 퀄리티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빠르게 한번 입장해 볼게요. 와, 확실히 역시 수원CC 이 안에서 행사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음, 작년 대비 확실히 더 좀 규모가 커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서 이제 재밌게 새론이하고 이렇게 경품도 많이 본 것 같고, 그리고 영준이랑도 한번 왔었거든요. 어, 일단 무슨 행사를 하는지 좀 더 지켜볼게요. 어, 박주영 선수 이제 나오시네요. 아, 예. 어, 박주영 선수 오늘 너무 잘했는데 좀 아쉽네요. 아, 자, 이제 경기장에 입성했고, 자, 선수들 사인 좀 받고, 그리고 지금 저는 김재희 선수 사인을 받고 왔습니다. 같이 사진도 찍었고요. 여기서 같이 팬 사진도 같이 찍도록 할게요. 마지막 십팔 번 홀이고, 어, 여기서 이제 올리는 건데, 그린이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어, 자, 한번 샷을 보도록 할게요. 오, 조금 짧네요. 오, 이야, 좋습니다. 지금 수원CC 지금 NH레이디스 대회 지금 보고 있고요. 확실히 수원씨씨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대회까지 하고 있는데, 자, 샷인데, 오, 요, 나이스 샷. 자, 샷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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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뻔했어요. 야, 지금 여기가 마지막 홀 전경이고, 여기서 오늘 이제 챔피언이 가려지고, 저도 마지막 홀 끝날 때 이쪽에 와서 챔피언이 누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 여기 십팔 번 홀 이제 이미정, 김수지 선수가 한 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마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샷이 잘 맞으면은 거의 저 벙커 끝에까지 가서 어, 세컨으로 해서 올리기가 라이가 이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오, 나이스 샷. 어, 지금 드라이버 샷을 하고 이제 세컨을 치기 위해서 선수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 드라이버가 확실히 아, 우리 일반 아마추어랑 확실히 다르네요. 자, 지금 선수들 내려가고 있고, 저는 일단 십칠 번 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십팔 번 홀 티샷을 하고 있습니다. 샷. 어, 지금 박재영 프로 티샷을 받고 굉장히 잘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퍼터 치는 대로 일단 가서 십칠 번 홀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왼쪽으로 닦였네요. 거리는 맞은 것 같은데.
오,
아이고. 길어 길어. 길어 길어.
어, 야,
무섭네.
문정민 프로 지금 라이를 보고 있습니다. 오, 와, 문정민 프로 잘 쳤어요. 나이스 버디! 어, 나이스 버디. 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조금 짧네. 어. 아, nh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 지금 굉장히 재밌는 조에 구경을 하고 있고, 지금 마지막 홀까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무승부거든요. 마이너스 십이 개. 와, 리얼리티합니다. 이예원 프로가 지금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아서 지금 홍정민 프로가 역전을 할 수도 있어요. 문정민 프로도 지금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자, 열여덟 번째 홀 또 버디를 잡는지 홍정민 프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야, 자, 엔투 라운지에 입장해 보겠습니다. 여기 라운지에 오면은 간식하고 우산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좀 쉬면서 좀 편안하게 아, 마무리 우승 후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라운지에 도착했고, 엔투 라운지에서는 어, 이렇게 풀밭에 콜드브루 음료수하고 이렇게 먹거리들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고 우산도 이렇게 선물로 줍니다. 자, 그럼 오래간만에 또 삼 년째 이제 수원 컨트리 클럽에서 레이디스 농협 경기를 케이엘피지에이를 직관하고 있는데, 아, 오늘 우승은 아무래도 이예원 프로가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삼 년 전에 박민지 프로가 이제 굉장히 잘 나갈 때 즐거웠었는데 요새 박민지 프로가 좀 힘을 못 싣고 있네요. 그러면 라운지에서 맛있게 먹고 마무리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nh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 이예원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예원 선수를 향해 힘찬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nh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 시상식이 이곳 십팔 번 그린에서.